안녕하세요. 훼이스건설 대표이사 조득현입니다. 우리 회사는 산업 환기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로서 공장, 발전소, 차량기지 등 더운 열기와 분진 등으로 노출된 열악한 작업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건설을 통한 삶의 질 향상이라는 꿈을 실현해 나가는 기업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기존의 자연환기 장치 대비 환기 효율이 250% 이상 향상된 강제 팬을 결합한 포네이터를 자체 개발하여 산업 현장에 설계 시공하고 있습니다. 훼이스건설은 현재 국내 60% 이상의 시장을 점유하고 있으며 국내 시장에 안주하지 않고 인도네시아와 중국의 해외 법인을 설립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고객 니즈에 맞게 최적의 환기 시스템을 설계 시공하는 세계 환기 분야 넘버원 기업이라는 비전하에 최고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재웅 부장입니다. 인력관리 계획에 따라서 도전적이고 열정적이고 사람들과 잘 융합할 수 있는 인재를 채용합니다. 입사한 직원에게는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의 연봉을 인사 고과의 기준에 따라 차등 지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입사한 장기 근속자에 대해서는 해외 법인 견학의 기회를 부여해주고 근속 연수에 따라서 금반지 및 부부 동반 해외여행 포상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5년 이상의 근속자에게는 근속 연수에 따른 비율로 자사의 주주로 등재케 하고 제한제도와 직무발명 보상제도를 통해 근로자에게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